여, 레위기 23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것이 나의 절개들이니 너희가 성회로 공부할 여호와의 절개들이니라 여섯 동안 일할 것이 일곱째 날은 쉴 안식일이니 성의의 날이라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와 거주하는 각처에서 지킬 여호와의 안식일이니라 이것이 너희가 그 정한 때 성애로 공포할 여호와의 절기들이라 첫째 달열나흔날 저녁은 여호와 이월절이요 이달 열다섯 열 열다섯 날은 여호와의 부교절이니 이래 동안 너희는 부교병을 먹을 것이요 그 첫째 날에는 너희가 성애로 모이고 아무도 동도 하지 말지며 너희는 이래 동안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 것이요. 일곱째 날에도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너에게 주는 땅에 들어가서 너희 곡물을 거둘 때 너희의 곡물의 첫 이삭 한 단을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너희를 위하여 그 단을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흔들되 안식일 이튿날에 흔들 것이며 너희가 그 단을 흔드는 날에 일년 되고 흠 없는 순양을 여호와께로 여호와께 번제로 드리고 그 소재로는 기름 섞은 고운 가루 1 0분에이 예발을 여호와께 드려 바지로 삼아 향기로 냄새가 되게 하고 전제로는 포도주 사분의 일인을쓸 것이며 너희는 너희 하나님께 예물을 가져오는 그 날까지 떡이든지 볶은 곡식, 곡식이든지 생 이삭이든지 먹지 말지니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대대로지그 영원한 규례니라 안식일 이튿날 고 너희가 요제로 곡식 단을 가져온 날부터 세워서 일곱 안식일의 수요를 깨우고 채우고 일곱 안식일 이튿날까지 합하여 오십일을 계수하여 새수제를 여호와께 드리되 너희는 초소에서 십분에 이 에바로 만든 떡두 개를 가져다가 흔들지니 이는 고운가래 누룩을 넣어서 구운 것이요 이는 첫 요제로 여호와께 드리는 것이며 너희는 또이 또 떡과 함께 일년된흙없는 어린 양 일곱 마리와 어린 수수한 마리와 순양 두 마리를 드리되 이것은 그 소재와 그 전제물과 함께 여호와께 드려서 번제로 삼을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 냄새이며 또숫 염소 하나로 속죄제를 드리며 일년된 어린 순양 두 마리를 화목제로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첫 이삭의 떡과 함께 그두 마리 어린 양을 여호와 앞에 흔들어서 요제로 삼을 것이요 이것들은 여호와께 드리는 선물이니 제사장에게 돌릴 것이며 이 날에 너희는 너희 중에서 성회를 공포하고 어떤 노동도 하지 말지니 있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제대로 지킬 영혼을 규례니라. 너희 땅의 공물을 베때 반도 못통이까지 베지 하며 떨어진 것을 줍지 말고 그것을 가난한 자와 거류민을 위하여 남겨두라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여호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르라 일곱째 딸 곧그 첫날은 너희에게 쉬는 날이 될지니이는 나팔을 불어 기념할, 것, 기념할 날이요 성행이라 어떤 노동도 하지 말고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르시되 일곱째 날 열흘 날은 속죄일이니 너희는 성회를 열고 스스로 괴롭게 하며 여호와께 화제를 드리고 이 날에는 어떤 일도 하지 말 것은 너희를 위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 속죄할 속죄일이 되이니라이 날에 스스로 괴롭게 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라 이 날에 누구든지 어떠한 이라도 하는 자는 내가 그 백성 중에서 멸절시키리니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거저는 각처에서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이는 너희가 쉴 안식 안식일이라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하고 이달 아래 날 저녁 곧그 저녁부터 이튿날 저녁까지 안식을 지킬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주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주라 일곱째 날 열다섯 날은 초막절이니 여호와를 위하여 이래 동안 지킬 것이라. 첫날에는 성회로 모일지니 너희는 아무도 아무도 노동도 하지 말며 이리 동안에 너희는 여호와께 제사를 드릴 것이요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 것이요 너덟째 날에도 너희는 성회로 모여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있는 거룩한 대회라 너희는 어떤 노동도 할, 하지 말지니라 이것들은 여호와의 절기라 너희는 공포하여 성회를 열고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번제와 소재와희생제물과 전재를 각각 그날에 드릴지니 내 여호와의 안식일 위해 너희의 헌물 위해 너희의 모든 서원제물 위해 또 너희의 모든 자원제물 위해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것이니라 너희가 소지토산 거두기를 마치거든 일곱째 달열다섯 날부터 이제 동안 여호와의 절기를 지키되 첫날에도 안식하고 여덟째 날에도 안식할 것이요 첫날엔 너희가 아름다운 나무 실과와 종려나무 가지와 무성한 나무 가지와 신의 보드를 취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 앞에서 이랬동안 즐거워할 것이니라. 이랬동안 즐거워할 것이라 너희는 매년 이랬동안 여하 이 절기를 이 절기를 지킬지니 너희 다 대대 영원한 교례라. 이는 일곱째 달의 일을 지킬 라 너희는 이랫 동안 초막에 거주하되 이스라엘에서 난 자는 다 초막에 거주할지니 이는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되던 때에 초막에 거주하던 거주하게 한 줄을 너희 대, 대대로 알게 함이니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모세는 이와 같이 여호와의 절기를 이스라엘 자선에게 공포하였더라.